네, Nokings, 왕은 없다. 1776년 독립혁명 당시 영국 왕의 지배를 거부하며 세워진 미국의 첫 원칙입니다. 그런데 그 구호가 250년이 지난 오늘날 미국 전역에서 다시 터져나왔습니다. 현지 시각 18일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권한 남용, 언론 통제, 그리고 장기화된 미 정부 셧다운 사태에 분노한 시민들이 거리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수십 개의 시민단체, 인권단체, 그리고 노동조합 등의 주도로 열린 이번 시위. 미국 50개 주 2,700여 곳에서 동시에 열렸고 참가자는 무려 약 700만 명에 달합니다. 그런데 이번 시위 좀 눈에 띄는 부분이 있는데요. 개구리, 닭, 티라노 등 우스꽝스러운 복장을 한 사람들부터 시위가 아닌 축제 같은 화려한 분위기까지. 이번 No Kings 시위 관련된 내용들 외신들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네, 시위대 측은 이번 시위의 직접적인 원인은 트럼프 행정부의 권위주의적 행보라고 주장합니다. 최근 몇 달간 트럼프 대통령은 이민자 대규모 추방 정책을 밀어붙였고 포틀랜드, 시카고, 로스앤젤레스 등 이에 반대하는 도시들을 무법지대라 부르며 군 병력을 투입하려는 시도를 했죠. 그런데 이처럼 원래 해외 전쟁이나 테러 진압에 쓰일 법한 군대를 자국 도시에 대통령이 직접 배치하겠다는 계획은 미국 내에서도 계엄령 시도라는 비판이 터져나왔습니다. 또 다른 갈등의 불씨는 정부 셧다운 사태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불필요한 복지 지출을 줄여야 한다며 민주당의 예산안을 거부했지만 야당은 트럼프가 정권 운영의 실패를 의회 탓으로 돌리고 있다며 맞서고 있는 상황인데요. 여러 갈등이 지속되며 지금 미국은 18일째 셧다운 상태입니다. 이와 동시에 트럼프 대통령은 언론 통제에도 나섰습니다. 펜타곤 기자들에게 기밀정보 누설을 막겠다며 비밀 준수 서약서를 강제로 서명하게 한 것이죠. 이에 ABC, CNN, NBC, 심지어 보수 성향의 폭스뉴스까지 포함한 30여 개 주요 언론사가 집단으로 펜타곤을 떠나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언론 단체들은 이건 헌법이 보장한 표현의 자유를 정면으로 위협하는 조치라고 비난하고 있죠. 여기에 더해 지난 9월 지미 키멜이 진행하던 ABC의 심야 코미디쇼 지미 키멜 라이브쇼가 보수 진영의 강한 반발과 트럼프 행정부의 압박으로 잠정 중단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공식적인 이유는 방송의 편향성이었지만 제작진과 언론계에서는 트럼프 정부를 풍자했다는 이유로 사실상 제재를 받은 것이라는 주장이 나왔죠. 이 때문에 민주주의의 근본인 풍자와 언론 자유가 위협받고 있다는 비판이 거세졌습니다. 게다가 트럼프 정부는 최근 부유한 민주당 지지자들의 폭력 시위를 지원한다는 의혹을 제기하며 IRS, 즉 미국 국세청을 동원해 그 자금 흐름을 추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IRS, 세금 부정을 조사하는 기관입니다. 과거 오바마 정부 시절에도 보수단체를 표적 삼아 조사를 벌였다가 정치적 중립성에 대한 논란이 불거졌죠. 그리고 이번에도 같은 논란이 되풀이된 겁니다.
올해 6월 LA에서 일어난 이민 단속 반대 시위 혹시 기억하시나요? 그때 당시 격렬한 시위로 트럼프 대통령은 LA에 주방위군 2,000명을 배치하고 수십 명을 체포했죠. 약탈 피해, 화재, 그리고 경찰의 섬광탄과 후추 스프레이 진압 등 매우 격한 충돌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시위는 기존의 반 트럼프 시위와 비교해 폭력이나 충돌보다는 축제 같은 분위기가 더 강합니다. 네, 뉴욕의 타임스퀘어입니다. Nothing is more patriotic than protesting 이라는 구호와 함께 미국 문화를 상징하는 재즈밴드의 브라스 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워싱턴 DC에서는 백악관에서 불과 몇 블록 떨어진 펜실베니아 애비뉴에서 노란 밴드와 풍선 인형들이 늘어섰습니다. 시민들은 헌법 서명 부스 앞에서 줄을 섰고 한쪽에서는 평화를 상징하는 팔찌 만들기가 한창입니다. 무장 경찰 대신 자원봉사 평화요원들이 길을 통제하고 시위 현장은 놀랄 만큼 차분하죠. 네, 중부의 중심 도시 시카고입니다. 그랜드파크가 거대한 행진로로 뒤바뀌었는데요. 수십만 명이 모여든 이곳에서는 시카고 특유의 버킷 보이즈가 드럼통을 두들기며 리듬을 이끌고 있습니다. 근처 고층 빌딩의 창문마다 시민들이 손을 흔들기도 했죠. 네, 동부의 독립혁명의 도시 보스턴 커먼 공원입니다. 시민들은 미국 국기와 1776이 적힌 깃발을 들고 퍼레이드를 벌였습니다. 조지 3세 이후 우리에겐 왕이 없다는 구호가 울려 퍼집니다. 일부 참가자들은 조지 워싱턴 복장을 입고 민주주의의 재탄생을 연극 형태로 재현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이슈가 된 지역 서부의 포틀랜드입니다. 시위의 상징 도시죠. 포틀랜드에서는 풍선개구리, 유니콘, 티렉스, 공룡, 심지어 핫도그 인형까지. 네, 이렇게만 보면 이번 시위 무슨 파티 같은데요. 사실 포틀랜드에서 처음 시작된 이 운동은 인플레이션 부대라고 불립니다. 한 지역 활동가가 경찰이 진압하려 해도 풍선 옷을 입은 사람을 어떻게 위험하다고 할 수 있겠냐고 하면서 풍선 코스튬을 무료로 나눠주기 시작한 게 계기가 됐습니다. 웃음은 분노보다 강하다는 믿음 아래 실제 현장에선 사람들이 춤을 추기도 하고 서로 사진을 찍고 웃으며 험악한 시위가 아닌 평화롭고 유쾌한 시위로 전환됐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이를 전략적 유쾌함이라 표현했죠. 실제 이곳 포틀랜드 시위 현장에서는 단 한 명의 체포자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네, 이렇듯 이번 시위가 6월 시위와는 다르게 평화로울 수 있었던 이유는 이 풍선 코스튬뿐만 아니라 주최 단체 측에서의 비폭력 훈련 그리고 바뀐 정부의 대응도 있습니다. 지난 시위에서 과잉 진압이 문제가 되자 이번에는 경찰이 거리 후방 통제 정도만 맡으며 최소한의 개입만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 시위에 대해 이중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And by the way, I'm not a king. I'm not a king. I work my ass off to make our country great. That's all it is. I'm not a king at all.
하지만 바로 그 다음 날 자신의 트루스 소셜에 문제가 된 AI 영상을 공유했습니다. 영상에는 왕관을 쓴 트럼프가 킹 트럼프라고 적힌 전투기를 몰고 시위대 위에 오물을 퍼붓는 장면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 풍자 밈 계정이 만든 영상을 트럼프 대통령이 아무 말 없이 공유하면서 조롱으로 여론전을 벌이고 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그리고 동시에 올해 6월 캐롤라인 레빗 백악관 대변인의 발언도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The president warned that any protests on Saturday would be met with force. Can you clarify what kind of protest President Trump does support or find acceptable?
President absolutely supports peaceful protests. He supports the First Amendment. He supports the right of Americans to make their voices heard. He does not support.
이처럼 트럼프가 평화 시위대 조롱 영상을 올린 현 시점에서 계속되는 트럼프 행정부의 모순적 행태는 많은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공화당 지도부는 이번 시위를 Hate America Rally, 즉 미국을 혐오하는 집회라고 비판 중입니다. 하원의장 마이크 존슨은 이를 공산주의자들의 연극이라 불렀고요. 텍사스 주지사 그렉 애벗은 폭력 조짐이 보이면 주방위군을 투입하겠다고까지 경고했습니다. 한편 민주당은 시위대와 손을 맞잡았습니다. 버니 샌더스 상원의원은 워싱턴 집회 연단에 올라 이 나라는 아직 국민이 통치한다고 강조했고, 크리스 머피 의원은 트럼프는 언론과 선거제도를 파괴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언론의 여론도 비슷한 흐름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이번 시위는 단순 시위가 아닌 민심의 경고라는 메시지를 던졌고, AP통신은 이번 시위 현장을 미국 혐오쇼가 아니라 길거리 축제라며 미 공화당 측의 비판을 반박했습니다. 미 주요 언론사들은 이번 시위를 민주주의의 본질적 행위로 보도하고 있습니다. 네, 왕은 없다. 미국 독립의 정신이 다시 거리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전국 2,700곳에서 시민 700만 명이 참여한 이번 반트럼프 정부 시위. 그만큼 미국 사회 내부의 균열과 긴장이 깊어졌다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풍선 개구리와 공룡, 재즈밴드가 함께한 시위는 분노보다는 웃음으로 저항한 평화 시위였습니다. 그리고 이런 풍경 사실 한국에서도 낯설지 않습니다. 지금도 서울 도심 곳곳에선 각자의 이유로 시민들이 거리로 나서고 있죠. 더 나은 삶과 민주주의를 향한 다양한 외침이 한국에서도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이번 미국 시위, 미국 혐오 시위일까요? 아니면 헌법 정신의 재확인일까요? 그 답은 아마도 미국 스스로가 곧 내리게 되겠죠. 지금까지 갓 나온 외신 이슈 모음 외갓집이었습니다.